누구세요? 사랑해요.
매직 사쿠라 미니. 이게 사쿠라 맞나? 이게 사쿠라일 거야 아마. 사쿠라. 자, 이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열고 나서 이게 본체네요. 본체는 잠깐 빼서 여기다 놔두고, 원래 이게 이제 봅시다. 이게 매뉴얼인 것 같네요. 매뉴얼. 여기 이렇게 가운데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아이씨, 가위가 어디 갔냐. 아우씨, 근데 가위가 없어도 그냥 이게 따라락 하면서 뜯어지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회사 물건이. 자, 이렇게 이걸 뜯어내고, 자, 이렇게 사각형 홈이 파져 있는 부분 있죠. 사각홈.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사각형으로 펼 수 있어요. 펴가지고 이렇게 플라스틱 통, 이 플라스틱 이거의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장시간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타임랩스 실험을 하려고 한 거기 때문에 좀 위치 좀 잡아주고, 이게 아마 요소 용액일 거예요. 아마 이게 이제 요소 용액인지는 자세한 건 자세한 건 이제 뒤쪽에 이거 제작사 그런 거를 읽어봐야 될 텐데, 에이, <laughs> 제가 별로 그렇게 막 제가 막 그렇게 활자 읽는 걸 좋아하는 놈은 아니라서, 특히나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 읽기가 너무 귀찮아서.
매직 워터라고 써져 있는데, 매뉴얼에는 매직 워터라 적혀 있는데, 일단은 이걸 한번, 와이씨, 이거 이 요소 용액이어가지고 손에 묻으면 되게 안 좋을 텐데 존나 조심하게 뜯어야 돼. 조심조심 조심 뜯어야 돼. 이거를 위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나뭇잎이 좀 젖을 수 있도록 젖으면서, 나뭇잎이 된다. 나뭇가지가 좀 젖을 수 있게. 이게 어차피 모세관 현상이라서 이게 타고 올라가긴 할 거예요. 근데 최대한 일단 여기서 좀 적셔주고. 오씨, 위험할 뻔했어, 위험할 뻔했어. 매뉴얼에도 써있는데 절대 6살, 7살 이하의 어린이들, 즉 이제 아예 어린이들이 만지지 않도록 이런 거 사가지고 가지고 놀 때는 옆에서 보호자분들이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남은 것 없이 다 턴 것 같아요. 밑에 저 빨간색 잉크, 이제 저 나무에서 잉크 녹아가지고 나온 물들 고여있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타임랩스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그게 목적이었으니까요.
예, 자기 전에 올려놓고, 예, 자기 전에 올려놓고 이제 했는데, 영업매는 6시간을 약속을 했는데, 이게 지금 자면서 한 8시간 정도 흘렸는데도 아직 이제 6시간 정도 되니까 이제 이렇게 요소 결정이 생겨나긴 생겨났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몽골몽골하게 이제 요소 결정들이 생겼습니다. 이게 다 자라면 이제 엄청 뭐랍니까, 예쁘게 되는데, 지금 역시 6시간 이걸로는 안 되는 건가? 이제 저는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임랩스 영상 여기까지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 이 녀석은 한번 주말 불금 그런 때 이제 한번 올려놔보고 이제 더 긴 시간으로 촬영을 해보던가, 아니면은 좀 더 확실하게 모세관 현상이 지금 제가 엊그저께 이 녀석을 올려놓으면서 모세관 현상이 제대로 안 일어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관 현상이 확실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이제 되도록이면 위쪽에 안 뿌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설명 이렇게 이제 제가 말로 설명을 붙여가면서 찍는 영상은 이 녀석이 마지막이겠고, 이제 제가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실패를 할까봐 여분으로 사놓은 녀석이 있기 때문에 그 녀석으로 다시 한번 타임랩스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영상을 만들다가 이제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이제 저는 뭐 대부분 다 초등학교 때 이 실험을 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별 설명을 안 하고 이제 이거를 진행을 했는데, 생각보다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진짜 초등학교는 좋은 데를 나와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대부분 이거 과학 시간에 실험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초등학교 때 물질이 용액에 들어가 용해가 돼서 용액이 된다, 이거를 설명을 하는 그 과정에서 나오는 실험 중 하나인데, 그때는 이제 무슨 나무라고 불렀는데 뭐 아마 매직트리 뭐 그런 식으로 불렀을 거예요, 아마 그때도. 뭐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결론은 뭐냐, 제가 방금 전에 이제 그 투명한 용액 있죠. 그게 요소 용액이에요. 요소 용액. 요소가 들어가 있어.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름 그대로 오줌에 많이 들어있는 물질이에요. 예. 근데 이제 좀 어렵게 얘기를 하자면은 인간이 인류 역사에서 이제 최초로 인간이 실험실에서 합성을 해낸 유기물질입니다. 프리드리히 뷸러라는 사람이 시안산 암모늄을 가열을 했는데, 그 가열하는 도중에 이제 이거 요소가 튀어나왔어요. 요소가. 이제 당시의 과학의 패러다임은 유기물은 절대 인위적으로 합성을 할 수 없다는 그 패러다임이 이제 지배적이었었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게 깨져버린 거예요. 그때 당시 엄청난 culture shock였다고 합니다. 그 후 이제 이 요소라는 물질의 발견이 되면서 그 합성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유기화학 역사에서는 진짜 정말 기념비적인 그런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 요소 용액이 지금 이 나무 모양으로 잘라놓은 그 종이를 타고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모세관 현상이라 하죠. 이제 모세관 현상으로 나무를 쭉 타고 올라가요. 그 종이를 쭉 타고 올라가가지고 저 끝에서 증발을 할 거 아닙니까? 증발을 할 때 물은 증발을 하고 요소는 그 자리에 남아요. 그러면서 이제 요소 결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이제 물은 증발하고 남은 요소들이 이제 결정화를 이루면서 요소 결정이 만들어지는 걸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상품화를 한 그런 장난감이에요, 이게. 근데 이제 <laughs> 저는 이거를 다들 이제 처음에 때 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뭐 그렇다고요. 이제 이런 설명을 역시 붙여놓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요. 따로 이제 이렇게 녹음을 합니다.